오늘은 6월 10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가
광교에는 호수공원이 두 곳이 있는데 원천호수와 신대호수로, 원천호수는 주변에 상가와 아파트 그리고 문화시설이 건접해 있어 걷고 즐기기 좋은 곳인 반면, 신대호수는 보시는 것처럼 호수와 얕은 산 그리고 자연을 느끼며 걷기 좋은 워킹 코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봄은 제일 먼저 나왔다. 불암도. 꼈다.
오늘은 이곳 신대호수의 동물을 소개하는데 그 중에 논병아리 생태에 관해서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이곳은 사람들의 왕래가 많은 수변 데크길 바로 옆 5m 정도 물속 둥지에 있는 논병아리 산란터입니다.
새끼 깠어.
천달 조금 못 미치는
물다.
기간 동안 알을 품고 있었는데 어느 날 새끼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바로 구멍이. <laughs>
어미가 어떤 교육을 시키는지 삐약삐약 하다가 어느 순간 조용하고 또 삐약거리면서 위험 인지교육을 시키는 느낌입니다.
아, 처음으로 나갔다.
다음날 새벽에는 새끼들을 데리고 세상에 첫 발을 내딛는 아기들의 행진을 시작합니다.
우와, 새끼 깠네. 아,
초행길을 시작하고 다음 날은 모두가 활기찬 모습입니다.
물병아리도
새끼들의 움직임에 자신감이 넘치고 소리도 멀리서 왕성하게 들립니다.
금방 깠어 또. 와, 같은 자리에서 계속 까는 거야. 데리고 나간다. 와, 이소이는 거야 또. 어메.
오늘은 특별한 훈련을 벌이고 있습니다.
오, 뭐야.
아마도 맹금류의 공격을 가상한 훈련이 아닌가 싶네요.
비상훈련. 6월 6일 비상훈련. 와, 이게 왜가 왔다 도망가라 그러는 것 같은데.
아무쪼록 무사히 성장하여 광교에서 계속 볼 수 있게 되기를 희망하며 작은 논병아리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엄청 작다.
감사합니다.
아, 참.